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폭풍 카니발 투 극난도 저번에 깼었죠. 근데 구달 머신을 가지고 깨가지고 어, 사람들이 많이 없는 유닛이라 다른 방법은 없냐 이런 댓글이 달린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방법으로 남들이 다 있는 캐릭터 가지고 깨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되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냥콤보만 잔뜩 넣고 크리켓 있으면 바로 끝납니다. 뭐 매주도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하는데 필요하면 어떡하지? 자, 일단 연구력 좀 올려주고요. 왜냐하면 저는 캐릭터 하나만 쓸 거니까 하나는 오바고 캐릭터 세 개만 쓸 거니까 연구력 올려주고, 또 냥콤보 도감에 보면은 전투 효과가 아닌가? 냥코성은 당연히 아닐 테고 특수능력인가? 아, 여기 있죠. 미라클 라이브 크리티컬 발동률 up. 광란의 기염이 있으면 얻을 수 있는 거죠. 얘네도 크리고 발동률도 올라가고 얼마나 좋아. 그리고 이거 비싼 놈들 있어봤자 어차피 다 갈려버리고요. 싼 놈 올리고, 그리고 한번 살아남는 놈 강시 이런 애 좋죠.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크리 캐릭터 주라사우루스, 사거리도 좀 있고 쿨도 빠르고 나름 괜찮고요. 그리고 성을 부셔야 되잖아. 성을 부시려면 당연히 있어야 되는 놈 강모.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깨보도록 할게요. 깨는 방법이 워낙 다양해가지고 이건 그냥 예시로. 자, 맨 처음엔 돈을 좀 벌어야겠죠? 도령 쓰고 오면 가장 확실하긴 한데 아깝잖아. 제가 또 아이템 엄청 쓰는 거 싫어하는 거 아시죠? 벌써 메탈 나와가지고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있고요. 한 레벨 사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오늘 비싼 애들이 아니라서 레벨 삼 가지고도 될 것 같기도 하다. 사 찍을게요 그냥. 자, 앞에서 좀 분위기 좀 잡아주고, 광염이 좋은 게 싸서 좋죠? 이제 쥐라, 쥐라? 쥐라랑 이런 애들 나가 좀 주시고, 돈이 되면은 고기도 좀 같이 뽑아주시고, 오백이십오 원이니까 맞춰서 찍으면 되죠. 자, 멍멍이가 크리에 터지면 돈의 여유가 확 생기겠죠? 자, 광염이 인사! 나이스. 아이고, 이상한 놈 뽑아버렸고요. 괜찮아요. 돈의 여유 있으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이상한 놈 뽑아버렸네. 또 크리 터져주시고, 뭐 이제부터 돈 부족, 돈만 부족하지 않으면 괜찮아요. 메탈 멍멍이 중간에 하나씩 나와가지고 죽어주니까. 자, 이제 돈 남아 돌죠? 레벨 삼만 해도 되겠다. 메탈 멍멍이 잡을 수 있으니까.
또 히트팩 빡빡 대시고 크리업 돼가지고 쥐라가 아주 죽여줍니다. 음, 크리 팡팡 터트리고 메탈 정신 못 차리죠? 어, 위에 연구력 올렸더니 벌써 두 번째 광염이 출발하셨고, 사실 아까 준비됐을 것 같은데 제가 깜빡 신경을 못 쓰고 있었네요. 더 이상 출격할 수 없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뜻이냐? 어, 끝났단 얘기죠. 돈이 왜 이렇게 많노? 음, 왜 이렇게 크리가 또 안 터지냐? 돈이 없을 수도 있지. 자, 크리 터트리자. 많이 모였잖아, 너네들. 뒤질건 광염일 뿐이네, 진짜. 이제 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돈이 남으니까 괜히, 괜히 배도 한번 째봤고요. 음, 이거죠, 뭐. 별거 있어요? 이게 정석은 아니고 정석적인 방법이죠. 크리로 사이클론 먼저 잡고 사이클론 때려잡으면 성부한다. 이거죠, 뭐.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판 아니니까 요걸 기준으로 깨시면 될까요? 어, 광염미가 없을 수도 있잖아. 그럼 광염미를 대체할 수 있는 아메리카노 같은 거 쓰면 되지 않을까. 돈이 없을 수도 있는데 어, 거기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도령 쓰시든지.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